농업을 발전시키는 남자 농발남입니다. 자, 여기는 제가 주로 농사를 어, 경작하고 있는 그 논 주변입니다. 그 한번 오늘 같은 날 참 영상을 많이 찍네요. 그 농업에 대한 새로운 생각들이 쏙쏙 들어오고 좀 더 깊은 고민을 하는 그런 그 날인 것 같습니다. 날씨도 우중충하니 꼭 비 올 것 같이 생긴 날씨인데요. 이런 날에, 이런 날에, 이런 날일수록 오히려 더 생각을 깊게 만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제 소개를 잠깐 하고요. 제 소개하고 제가 생각하는 농업, 그리고 농업의 발전, 이런 것들과 앞으로의 그 농업의 어, 전망, 예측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날이 딱 그런 얘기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보니까 그냥 비가 오기, 그냥 오전에 잠깐 비가 내리긴 했는데요. 비가 올 것 같, 올 듯 말 듯한 이런 날씨, 참 그 철학적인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아, 먼저 제 소개부터 하면요. 저는 어, 군산에서 벼농사를 짓고 있고요. 농사를 시작한 지는 이천십삼 년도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삼, 사, 오, 육, 칠, 팔, 이제 한 육 년째 되고 있고, 이제 칠 년째 차로 넘어가고 있는 농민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그 영농 후계자를 해, 영농 후계자에 선정이 됐어요. 작년에. 그 왜 그러냐면 제가 사실 대학교에서, 그 전북대학교에서 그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강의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 사실 이게 농업 그 겸직이면은 이게 안 됐, 그 농사를 안 됐거든요. 그런데 작년부터 뭐 그 작년부터 농업의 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이하면은 같이 후계자 접수해도 된다 해가지고 그 후계자를 좀, 좀 남들보다 조금 늦게 그, 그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이제 제 주업이 어떻게 보면 이제 벼농사가 된 게, 어, 벌이에 따라 다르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그래도 강의 수입이 좀 많았을 때는 강의가 그 주업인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어, 한 삼 년 됐죠? 삼 년 정도부터는 이 농사 수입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자신감 있게, 어, 제 주업은 그 농사가 된 거죠. 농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천십삼 년도 맨 처음 시작할 때는 아, 벼 소-, 소득이 한 이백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그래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laughs> 네, 많이 올라왔죠. 네. 그, 아, 제 뒤에 보이시는 게 바로 보리입니다. 보리. 보이시나요? 보리고요. 그 풀. 보리와 풀이 자란다. 보리와 풀이 자란다. 네, 그러고 있죠. 근데 보리 상태가 요새 딱 보니까, 어, 되게 작황이 좋아 보입니다. 올해는 이제 보리를 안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올해 좀 아쉽네요. 보리를 할 걸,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보리 상태가, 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보리가 좀 풍년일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농업이란 건 뭐냐, 그 뭐 농사, 농업의 정의를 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제가 이제 닉네임이 농발남이지 않습니까? 농업을 발전시킨 남자. 도대체 농업이 뭐길래 발전시키려고 하냐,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 그러니까 농업이라는 거는 작물을 재배하는 산업을 얘기하는 거죠. 작물이란 무엇이냐? 돈을, 돈이 되는 식물, 그러니까 돈이 되는 식물을, 어, 잘 키워서 돈을 버는 산업, 이거를 농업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도 임업이란 또 뭐냐 그러면은 그 임산물, 임산물이나 뭐 보통 목재를 생산하게 되죠. 이런 것들을 잘 키워서, 나무를 잘 키워서 그 돈을 만드는 산업, 이게 바로 임업이 되겠고요. 또 축산업, 이런 거는, 어, 돈이 되는 동물을 키워서 돈을 버는, 돈을 버는 산업을 그 축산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농축, 축산업, 포괄적인 의미에서 이것들 모두 다 농업에 포함되기 때문에 그냥 농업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농업은 상당히 좀 특이하죠. 보면은 왜냐면은 어, 농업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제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은 어떤 공정, 똑같은 파종을 해서 시간을 걸린 다음에 하나의 생산품을 얻게 되는 건데, 그 일반 제조 산업과는 다르게 뭐가 다르죠? 뭐가 다를까요? 이게 심어만 놔도 환경이 좋아진다는 겁니다. 그 예를 들어서 공기 정화기라, 공기 정화 기능이라든가 뭐 대기 정화 기능, 그리고 미세먼지 흡착 기능, 이런 것들이 있어, 있어가지고 그 정부에서 많이 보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게 식량하고 관련된 거기 때문에 식량 안보, 그러니까 국방산업하고도 조금 많이 비슷하겠는데요. 그래서 그 정부에서 많은 보조금을 혜택을 주고 있고, 그래서 농업인들한테 또 면세 혜택을 또 주고 있고요. 아, 면세 혜택뿐만이 아니라 각종 보조 사업까지도 많이 한 이유가 바로 농업을 지켜나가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죠. 어떻게 보면은 선진국일수록 더 농업을 더 보호하고 보존하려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 한때 농업이 좀 요즘 들어서 조금 살짝 각광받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 있는데요. 사실 그게, 어, 제가 볼 때는 꼭 경제 위기 때 있지 않습니까? 아이엠에프 때라든지 금융 위기 때, 그때 보면은 농업 인구가 살짝 증가했어요. 보면은 통계표 보면은 그게 좋은 현상이지. 농업은 가만히 있는데 사실 타 산업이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농업이 상대적으로 좋아 보이는 것 뿐이죠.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우리나라 경제 상황을 좀 보면은 이게 썩, 물론 선진국, 우리나라 자체가 선진국에 들어갔다고 하지만 그 선진국에 들어갔다는 그 혜택을 보는 사람이 물론 있겠지만 못 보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그거를 체감이 좀 덜 되고 있다고 생-, 판단이 듭니다. 그러니까 선진국으로 들어간 업종이라든지 그쪽 업종에 관련된 사람들은 어, 물론 선진국의 그 혜-, 그거를 느낄 수가 있겠지만 그 거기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런 느낌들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으로 농업이라는 게 이런 게 계속 끝까지 존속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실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그 농업이 그 계속 존속할 것 같은 그 존속하는 그 이유는 그 사이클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핸드폰이라든가 이런 공산품들 있지 않습니까? 신발 이런 것을 보면은 그 유행이라든가 그 산업의 변화 이런 것들이 그 신제품에서 이제 구제품으로 넘어가는 그 사이클이 사실 너무나 짧다는 거죠. 그렇지만 농업 같은 경우는 뭐 최소 십 년, 이십 년, 뭐 삼십 년, 사십 년 가도 그 농산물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그 일 년에 농사가 딱 한 번이지 않습니까? 한 번. 그 한 번이라서 그, 그 사이클이 굉장히 느리다는 거죠. 어찌됐건 간에 일 년에 딱 한 번밖에 안 나오는 것입니다. 이게 농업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타 산업에 비해서 그 사이클이, 그 주기가, 그 기간이 굉장히 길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농업의 상황을 좀 봤고요. 이제 앞으로의 농업의 전망이 어떨까에 대한 내용은 어, 어떤 게 농업의 발전이고 제가 생각하는 농업의 발전인지 한번 그, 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진짜 여기 <clears throat> 아, 삼각대가 좀 좋은 걸로 구매했더니 어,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네요. 보니까요. 정말 짱짱하고 좋긴 하지만 무게가 어마무시합니다. 카메라 무게보다 삼각대 무게가 더 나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팔이 아파가지고 한 번씩 보고 길도 한 번씩 보느라고 그, 어, 걷다 보니까 이거 브이로그라는 거를 처, 처음 해보다 보니까 그 좀 뭔가 좀 그 부자연스러운 것도 있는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그 우리나라 농업의 발전, 농업의 발전. 이제 제가 특징은 방금 말씀드렸고요. 우리나라 상황에 맞는 그 농업 전망과 그 틈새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먼저 이제 농업이 예전하고 다르게 생산성이 엄청 증가했죠. 어떻게 증가했냐면, 어, 저희 할아버지 한번 비교해보면 할아버지 때는 하루에 열세 시간, 열세 시간 이상은 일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 농, 그 기계화가 덜 돼가지고요. 근데 그것이 한 이천구십 년대 가면서 아버지 세대 정도 오면서 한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 일하게 됐고요. 아, 지금도 한 여덟, 여덟 시간 정도 일하고 있나요, 평균? 여덟 시간 정도 일하고. 지금 제가 볼 땐 그런 것 같아요. 벼농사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평균을 내게 되면요. 근데 앞으로는 이제 더 줄어들겠죠. 그 기계화 돼가지고 많이 기계화가 돼서 그 일이 많이 줄어들게 된, 그 시간이 훨씬 줄어들게 됐고 생산성도 많이 증가하게 됐는데, 그 생산성도 증가하게 됐지만 앞으로도 이제 또 인공지능이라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사 차 산업. 그 사 차 산업 이제 개막이 시작되게 됐는데, 인공지능까지, 기계화에 인공지능까지 붙게 되면은 제가 볼 때는 하루에 한두 시간 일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두 시간도 아니고 제가 볼 때는 관리 정도, 그 관리 정도에서 끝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농업에서도 보면은 이제 인공지능을 잘 다루거나, 많은 뭐 학자들이 얘기했죠. 뭐 인공지능을 잘 다루거나 인공지능으로 못하는 일을 농업에 농업 부문 중에서 여러 가지 작업들이 있는데 그 자기가 특화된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충분히 살, 살아나고 그 살아나는 것 그 이상으로 돈도 아마 엄청나게 벌 거라는 생각이 아, 듭니다. 당연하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보면은 아, 최근 이제 농업의 형태가 좀 그 다양해지고 있, 있지 않습니까? 보면은 보통 이제 생산형에서, 그렇다고 이제 생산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생산으로서 충분히 그 경쟁력을 보이는 농가들은 그냥 그대로 나가면 돼요. 그렇지만 이제 좀 보면은 생산성이 좀 떨어진다거나 조금 그 경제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농가들은 이제 다양하게 농업 형태를 바꿔야겠죠. 예를 들어서 뭐 이게 현재 농업 보면은 이게 가공산업인지 관광산업인지 체험산업인지 뭐 교육산업인지 뭐 모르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그래서 이걸 좀 생산해서 그치지 말고 뭔가 융복합화, 융복합화를 시켜서 그리고 농업에다가 뭔가를 하나 곁들여서 이거를 오히려 소농일수록 그런 걸 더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떻게 보면은 그 유-, 제가 할 수 있는 영-, 역할에서 이 교육이라는 거를 조금 교육 콘텐츠를 농업에다가 교육을 붙여가지고 좀 이렇게 산업을 좀 융복합화, 내, 제 나름대로의 그런 걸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좀 경쟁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농가일수록 그 농업에 다른 것들을 많이 붙여가지고 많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게 전문 용어로 농업의 육사산업화 혹은 농업의 융복합화 산업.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까 그 밖에서 그, 그 찍다가 그 메모리가 꽉 차가지고 딱 정지됐습니다. 그래가지고 해서 찍게 되었는데요. 어, 그래서 융복합화로 가야 된다, 소농일수록. 예, 그것까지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 정부 정책인데요. 어쩌면 이제 개인적인 농가에서 어떻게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농업 부분 같은 경우는 정부 정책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정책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서 귀농정책처럼 농민수가 증가 감소를 뭐 조절할 수도 있, 있고요. 또 농산물의 국제 협약도 정부가 하고 있고, 또 곡물 매입가를 정부가 정하고 있는 게 상당 부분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책상 앞인데요. 우리나라 그 소득별 농업 구조를 잠깐 살펴보면, 그래프 살펴보면요, 이런 형태죠. 여기를 한 농가수로 보고요. 농가수로 보고 이쪽을 이제 매출로 보면, 매출로 보게 되면 그 이런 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가 딱 가운데가 그 천오백만 원 정도 수준이 딱 우리나라 농가의 딱 가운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일억 원이라고 보면 일억을 넘어가는 농민수가 전체 농업인수의 일 퍼센트. 이게 사실 이게 순소득이 아니라 바로 매출액입니다. 연매출. 일억이라 해도 사실 많은 게 아닌데 말이죠. 그리고 음, 여기가 오, 육천만 원만 돼도 상위 육 퍼센트 안에 들어갑니다. 상위 육 퍼센트 안에. 정말 희한한 구조죠. 이런 구조가 왜 나왔냐 생각해보면 사실 이쪽은 전업농 쪽이고요. 사실 이쪽 같은 경우는 뭐 신규 농업인일 수 있겠고, 또 귀농인, 그리고 그 농업을 발전시키려는 의지가 없는 분들이 많이 이쪽에 포진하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농민회에서도 주-, 조사를 했지만 최소한 육, 사십 퍼센트 정도의 농민이 그 서류상 농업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불법이긴 한데 그냥 서류상으로만 해놓고 통계표현 농가로 수로 잡히지만 실제 농사를 짓지 않는 농업인 수가 이 중에 사십 퍼센트 정도가 해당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걸 그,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제 색깔 잠깐 바꿔볼게요. 좀 이게 최소한 이 평균을 정부 시책도 마찬가지예요. 오, 육천 정도의 농업인을 만들자 이게 구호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이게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돼 가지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저는 이게 농업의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억 이상의 농가 수도 많아지고요. 그러니까 평균이 한 오, 육천 이상 정도 되는 농업인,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있는 대부분의 좀 어떻게 보면 좀 문제가 있는 농업인들이죠. 이런 분들이 좀 날아가게 만들고, 그 여기 쪽에 있는 그 그래도 이제 날아간다기보다는 좀 이제 농업에 좀 의지가 없었던 분들도 농업의 의지를 갖고 그 이쪽으로 오, 육천까지 끌어올릴 수 있고요. 그런 것들이 좀 이루어져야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쪽에 물론 껴있지만 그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그 두 번째 얘기했죠. 융복합 산업화라든가 이런 걸 좀 뭔가 신개념을 도입해가지고 뭔가 혁신이 확 일어나가지고 서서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한 번에 쫙 일억 이상, 일억이 아니라 이억까지도 돌파할 수 있는 뭐 그런 농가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덧붙여가지고 이제 좀 얘기하면은, 어, 우리나라 농업의 좀 화두가 그 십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즉 맥시멈이 뭐 십억이라고 하는데 그 농림부 다-, 담당자 관계자가 얘기한 거예요. 사실 이게 그 십억, 십억이 연매출 십억이라는 게 물론 가능합니다. 또 그 버섯이라든가 그 좀 특용작물에서는요 가능한데 사실 십억을 넘기고 싶지가 않을 겁니다. 왜냐면 과세 때문에 그런 거죠. 그 연매출 십억이 넘게 되면 농업에도 이제 과세가 붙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가 넘는 법인세, 어, 법인세가 아니라 그냥 개인 사업자 소득에 맞-, 맞는 그런 세금이 나가기 때문에 십억을 넘길 수가 없는 거죠. 그 넘는 순간 삼십 퍼센트의 과세를 내야 되는 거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농업이라는 거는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돈을 버는 산업인데, 그 돈을 버는 산업이 끝-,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농-, 그 농업은 일단 환경을 보존시키는 가-, 그 기능이 있고, 그리고 식량 안보에 영-, 국민의, 우리나라 국민의 식량 안보를 책임지고 있는 산업으로서 그 두 가지 이유만 해도 충분한 가치가 있고요. 그걸 지켜나가면서 그, 그 농업을 영위하고 있는 이 농가 수가, 농가의 그 구조가 이런 식으로 소득도 늘어나면서 그 일억 이상, 뭐 더 나아가서 이억 이상 하는 농가 수가 그 많아질 수, 많아질 수 있도록 가는 것이 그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농업이 이런 거고요. 저 또한 현재 예전에 뭐 이백도 안 됐다고 했잖아요. 이 정도에서 아, 지금 한 오 년, 삼, 사 년 만에 지금 오, 육천 가까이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좀 더 발전시켜 가지고 이제 더 일억 이쪽으로 더 치고 나아갈 수 있도록 그 노력해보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도 많이 제가 커나가고 있는 모습을 그 보면서 어떻게 커가는가를 보-, 봐, 봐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농업이란 무엇이냐, 그리고 농업의 발전, 그리고 앞으로 농업의 전망, 그 다음에 이게 커나갈 수 있게 각 농가마다 이쪽으로 소득이 증가될 수 있는 틈새 전략에 대해서 그 짤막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상 농업을 발전시키는 남자 농발남이었습니다.